안녕하세요. 소액의꿈입니다. 일단 저는 일을 마치고 왔는데요. 오늘 일단 수익금 뭐 그런 걸 떠나가지고, 수익금 손실금 떠나가지고 이번 달 저의 가장 큰 문제라고 해야 될까? 그게 이제 좀 자신감이 일단 없다는 것도 있고, 내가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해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오늘 혼자 이제 매장에서 한가할 때마다 계속 생각을 했죠. 도대체 왜 이렇게 수익금도 안 쌓이고 손실금은 또 왜 이렇게 크게 날까? 도대체 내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해야 되나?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수익금이 크게 나기 시작했던 이때, 이게 더 옛날 것도 조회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조회가 안 되더라고요. 이게 26일, 23일부터 이 당일 매매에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26일부터 일단 제가 어떤 매매를 했는지 같이 보면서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켰습니다. 이때는 뭐냐? 이때 뭘 한 거지? 제가 이때 기억이 나는데 아마 이때는 그냥 완전 뽀록으로 살아났구나. 이때 제 기억에는 이때 7월 26일 날에 마이너스가 상당했었어요. 마이너스 한 1400? 1000 얼마까지 그냥 쭉 잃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때. 근데 이때 당시에 제가 원금이 한 3000? 3500 정도 들고 있을 텐데 한 1000만원 정도 까지니까 한 2000 정도밖에 안 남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때 당시에 노랑풍선을 시세를 엄청 크게 먹었거든요, 이거. 그래가지고 이 1200 수익 나면서 손실금 좀 메꾸고, 이거는 사실 좀 운빨로 탈출했던 것 같네요. 이거는 일단 집어치우고, 이거 도대체 어떻게 수익, 뭐냐 이거. 26, 27일 이때도 노랑풍선을 먹었네요. 보니까 수익 날 때 보면은 제가 그날 하루에 제가 매매한 시간대에 올라오는 것들 큰 시세를 주는 것들 중에서 정말 길게 먹을 때가 많았어요. 보면은 이때도 결국에 다른 거 다 집어치우고 다른 거 그냥 조금 조금 먹고 손실도 그냥 뭐 그만큼 난 다음에 결국에는 한 종목을 이렇게 크게 먹어서 이걸로 수익을 전환하는 뭐 그런 느낌으로 이때도 수익을 봤네요. 보니까 28일 이때도 좀 비슷한 느낌으로 조아제약이랑 오비고 요거 두 개로 이제 큰 수익을 내고, 나머지 애들은 사실 손실이 그렇게 크진 않죠. 이게 손실금은 커도 그래 손절을 좀 짧게 짧게. 이때 당시에 원금이 좀 컸기 때문에 손절 금액이 굉장히 커 보이지만 사실은 거의 1, 2% 이내에 손절하고 있는 겁니다, 나름.
대신 뭐 수익금도 엄청 크죠. 아마 한번 베팅할 때 1억 넘게씩 베팅했을 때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때도. 어쨌든 공통적인 거는 뭔가 그날 하루에 제가 매매하는 시간대에 큰 시세가 주는 애들을 안 놓쳤어요. 제가 좀 귀신같이 잡아채야 된다 그러나? 그러니까 물론 수익 날 때. 근데 뭐 요즘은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뭔가 다 놓치고 있어요. 수익 나는 건 다 놓치고 이런 애들만 남아. 이런 손실을 보는 애들은 그대로인데 수익 나는 거는 자꾸 놓치고 있는. 이때는 굉장히 깔끔하네요. 매매를 굉장히 깔끔하게 하고 그냥 나름 그냥 푸근하다 생각하고 멈춘 것 같아요. 딱 세 종목 매매하고 아 푸근하네 하고 멈춘 것 같은데, 사실 이런 식의 매매가 제가 이제 가장 되고 싶은, 하루에 저도 이렇게 하루에 많이 하고 싶지 않아요. 하루에 두세 종목, 많으면 세네 종목 깔끔하게 하고 그냥 놀러 나가고 싶은 그런데 그게 잘 안 됩니다. 저는 잘 안 되네요. 실력이 없어서 그런지. 그리고 7월 30일 이때도 보면은 사실 굉장히 비슷한 게, 물론 맥스트에 아주 기가 막히게 털리긴 했는데 이 국전약품이랑 분명히 이 정도의 시세를 먹은 거면은 국전약품이 이날 세게 갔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지금 한 번 매매한 게 아니고 수익률이 적어 보이지만 아마 되게 여러 번 매매했을 거예요, 국전약품을. 그래서 이제 이 정도의 수익률 줬다는 거는 국전약품이 굉장히 강하게 움직였다는 건데, 제가 이런 거를 이제 아침에 꽤 잘 먹었어요. 그러니까 놓치지 않았다 그랬나, 크게 시세 주는 거를. 조비도 보니까 꽤 잘 먹은 것 같고, 나머지들은 그냥 뭐 짜잘짜잘하게 먹은 것 같고, 이 밑에도 이제 맥스트 빼고는 거의 그냥 단타 치다가 이제 이때 이제 금액이 거의 1억에서 2억 사이 매수할 때라서 그냥 이 손절 금액이 큰 것 같지만 사실 굉장히 짧게 매매를 손절치고 있는 모습이고, 맥스트는 엄청 여러 번 매매하다 그냥 뭐 후드려 맞은 것 같네요. 이때 보니까 엄청 여러 번 매매해가지고 구간 구간마다 다 털려가지고 800 마이너스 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어쨌든 이날도 그렇고 거의 이제 수익 난 날들을 보면은 이런 주도주급으로 움직였던, 뭐 주도주든 아니든 이제 오전이든 오후든 제가 매매했던 시간에 큰 시세를 주는 종목을 잘 안 놓쳤거든요, 진짜. 그렇기 때문에 수익금이 쌓일 때 정말 빠르게 쌓였던 게 있는데, 요즘은 진짜 제가 그걸 못 먹는 것 같아요. 스스로도 좀 많이 느껴요. 정말 왜 이렇게 못 먹지? 왜 이렇게 시세를 주는 것들을 자꾸 쥐똥만큼 먹고 팔거나 돈의 흐름을 못 잇거나 좀 그런 게 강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요즘에. 지금 이때 보면서 이제 기억을 되살려 보면은 좀 그런 게 차이점이 아닌가. 이럴 때도 한번 볼까? 이럴 때도 한번 보자. 보기 싫은데 한번 볼게요. 8월 3일. 아, 뭐야. 8월 3일. 아니가 8월 2일.
진짜 끔찍하네요. 이게 보니까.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이랑 거의 비슷한 게, 제가 저번 주 금요일 날에 혹시 제 매매일지 보신, 매매 영상 보신 분 알겠지만 금액만 달라졌지, 이 보이시나요? 이 매매 횟수와 이런 비율? 예, 이런 것들이 좀 안 고쳐지고 있어요, 아직도. 그러니까 결국에 손해 날 때는 장 끝날 때까지 미친 듯이 매매하다가 가장 최악의 상황으로 마무리해버리는, 이때 당시에도 뭐 엄청 손해를 많이 봤네요, 이런 것들로. 그래서 오늘은 웃긴 게 손해가 많이 났는데 멈췄어요, 오히려. 그래서 저는 그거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지만 어쨌든 그런 거는 좀 부수적인 얘기고, 매매 자체가 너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보고 있는 건데, 일단은 이 수익 이때 제일 많이 났을 때 이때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어떻게 했는지, 도대체 어떻게 수익 냈는지. 8월 3일 이때도 비슷한 것 같아요. 보니까 보면은 분명히 이렇게 손실도 많지만 수익 내는 종목이 훨씬 많고, 이렇게 어쨌든 그날 이렇게 올라오는 애들, 그런 애들 놓치지 않고 그 시세를 다 먹는. 예. 이 4일도 한번 볼까? 4일 이때도 마찬가지네. 이때도 그냥 인포바인 정도만 좀 크게 손실 보고 나머지는 그냥 짧게 손절하고 나머지 이제 수익 주는 애들에서 거의 대부분 다 챙긴 모습이네요. 이때는 매매를 이렇게 적게 했으니까 아마 오전 10시나 11시 전에 마무리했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날이 이제 오전 10시, 11시까지 이제 매매했을 때 그 사이에 올라온 종목들은 이제 다 먹은 것 같아요. 제 기억에는 이때 대부분의 종목들을, 그것도 크게. 어쨌든 뭐 이런 식이고, 일단 여기까지만 봐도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제가 이거를 본 이유가 오늘뿐만 아니라 이번 달 내내 제가 계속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은 그 돈 들어오는 곳에서 자꾸 매매를 못 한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로 설명을 해보면은 제 생각에는 오늘 무조건 이걸 했었어야 됐어요. 그 버킷 스튜디오 쇼박스랑, 예. 그러니까 이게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이게 나중에 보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사실 저도 오징어 게임을 주말 동안 보자마자 이제 첫 편 보자마자 이제 끝까지 다 볼 정도로 굉장히 재밌게 봤거든요. 그리고 사실 아침에 버킷 스튜디오는 몰랐는데 쇼박스는 이 그 시초가에 굉장히 많이 뜨고 시작했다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뭐 오징어 게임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이렇게 시초가 많이 뜬 걸 보고 있었고, 그리고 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포키 스튜디오가 이제 계속 이렇게 순간 체결력이 잡히길래 이것도 한 이쯤이었나? 이렇게 위로 슈팅 줄 때마다 이렇게 계속 보이길래 그때마다 이제 확인했을 때 아, 이것도 그 오징어 게임 관련주다라는 걸 보고 있었고, 제가 여기에서 보고 있었어요. 여기서 3,100원 이 아침에 그 고점을 뚫어줄 때 보고 있었거든요, 이거를. 근데 못 잡았다기보다는 안 샀어요. 왜 그러냐면 얘가 이게 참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아침에 손이 안 나간다 해야 되나? 그냥 너무 강한 게 눈에 보이는데 너무 강해서 손이 안 나가야 된다 해야 되나? 이게 이해가 안 가실 수 있는데 호가창이 너무 강하게 움직이는데 뭔가 여기 들어갔다가 피레침 맞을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뭔가. 사실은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어차피 이런 개잡주에서 뒤늦게 들어갈 바에는 이슈도 있고 아침에 돈이 몰렸던 포키 스튜디오에서 그냥 누르는 게 맞았는데, 이런 거를 놓치면 안 되는데 이게 자꾸 이렇게 놓치게 되는, 사실 이거를 놓쳤으면은 그 다음 매매에 이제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되는데 제가 이걸 놓치고, 물론 이 구간은 못 먹었을 텐데 이 구간 있죠, 여기 올라가는 구간을 놓치고 되게 좀 물론 잘못된 건데 되게 좀 짜증나더라고요. 자꾸 놓치니까. 심지어 노리고 있던 애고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차트거든요. 일봉도 너무 좋고 오늘 일봉도 너무 좋은 자리고 분봉도 보고 있었거든요. 아침에 시초가를 뚫어주는 자리를, 재료도 좋고. 그래가지고 요거를 놓치면서 제가 조금 최근에 수익금도 계속 안 쌓이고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결국엔 이런 뇌동매매로 이어지면서 점점 이제 맛이 갔던 게 아닌가. 물론 피레침도 좀 지독하게 맞은 것도 있는데 좀 그런 생각을 오늘 하루 종일 하게 됐습니다. 일단 뭐 오늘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거 물론 좋다고 생각해요. 오늘 사실은 10시 반까지만 했나? 그 정도에서 멈추지 않았다면은 제가 볼 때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돈마저도 다 털렸을 거예요. 한 500 정도 한 500 정도 출금을 했거든요. 530인가? 근데 오늘 거기서 멈추지 않았더라면 제 생각에는 오늘 한 600 가까이 털릴 수 있는 날이었다고 생각은 하는데 멈췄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일단은 멈췄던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하루 종일 생각하면서 가장 중요했던 게 돈의 흐름을 이제 못 읽고 있다는 느낌이 가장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주도주라고 표현을 하죠, 보통. 그런 강한 종목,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 시세가 몰릴 만한 종목, 그런 것들을 공략을 해야 되는데 이 매매 횟수만 봐도 굉장히 잡스러운 매매가 많죠. 이게 보면. 그렇다고 손익비가 좋은 것도 아니에요. 손익비도 엄청 나쁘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혼자 생각을 많이 했는데 내일은 정말 힘이 들어오는 놈을 잘 골라서 그쪽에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물론 내일 또 돼서 이것저것 매매하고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그쪽으로 방향을 잡고 매매를 해야만 결국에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매매가 잡스러워요. 제가 봐도. 저번 주도 그랬고 지속적인 그런 느낌을 계속 저도 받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좀 변두리에서 놀고 있다? 시장의 중심이 아니라 무슨 변두리에서 자꾸 매매하고 있는 느낌을 이번 달 내내 계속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변두리에서. 남들이 이제 막 메인에서 싸우고 있을 때 자꾸 변두리 쪽으로 슬금슬금 빠지는? 그러니까 주도주 쪽에서는 짧게 먹고만 그냥 완전 짧게 먹고 나가고 자꾸 그 이상한 변두리에 가가지고 치고받고 하니까 수익도 안 쌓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제일 많이 느꼈고, 어쨌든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오늘 자신감을 좀 찾기 위해서 제가 이제 어떻게 매매했었는지 수익 많이 났을 때 좀 봤는데, 일단 뭐 자신감을 되찾은 건 아니지만 조금은 도움 된 것 같아요. 내가 저런 식으로 매매했었구나. 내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온 것 같고, 일단 오늘 댓글 보니까 정말 응원해 주시는 분들 진짜 많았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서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